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 한 사람이 있어요. 할렐루야. 예, 안 한 사람들만 할렐루야. 자, 성민아 목사님 옷 좀 받아서 저기다 갖다 놔라. 아까 안 했으니까. 저기다 갖다, 저기다. 어디다 던지려고 그러지 말고 저기 저 앞자리다. 자, <clears throat> 오늘은 아, 제목이 이제 되게 하시는 능력인데, 제가 참 그, 좋아하는 표현입니다. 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믿고 나아가면 사람의 생각으로는 정말 불가능해 보이는데 하나님이 되게 하신다. 우리의 능력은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되게 하세요. 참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되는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능력인데, 자, 언제, 어떤 때, 어떤 자에게 이와 같은 되게 하시는 은혜와 능력을 입게 하느냐. 오늘 이 밤 함께 하신 사랑하시는 온 성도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고, 그 능력을 입기를 바라고, 그래서 오늘 이 밤 또 하나의 놀라운 간증거리가 생겨나는 축복의 이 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옆에 분에게 은혜 많이 받으세요. 응답도 받으세요. 더 크게 능력 받으세요. 자, 원하시면 영혼 없이 하는 사람이 몇 사람 있어요. 지금 시키니까 그냥 능력 받으세요. 응답 받으세요. 은혜 받으세요. 그러다 가세요. 예, 그래 하지 마시고. 자, 능력 받으세요. 은혜 받으세요. 할렐루야. 예, 자, 아, 오늘 에, 저녁에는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되게 하시는가를 어, 보려고 합니다. 자, 모세의 이 모세의 에, 생애를 보게 되면 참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어, 발견하게 됩니다. 모세가 어, 총 그의 생애를 보게 되면 백이십 년의 생애를 살게 되었는데, 백이십 년의 그 생애 기간 동안에 어, 살았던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는 그 축복의 과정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모세의 생애 백이십 년, 이 백이십 년의 생애를 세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첫 번째 사십 년의 세월과 두 번째 사십 년의 세월과 세 번째 사십 년의 세월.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어, 그 모세 아들이 태어났을 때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아들 낳으면 좋지요. 근데 그 당시에 아들, 아들 낳으면 전부 다 죽이라는 그 명령이 내려졌기 때문에 이 산파들이 아들만 낳으면 다 죽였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서 어, 일부 산파들이 그 왕의 명령을 거역했던 자들도 있었지만 아들이 태어나면 다 죽였단 말이에요. 근데 요게벳 십 개월 동안 배가 아파가지고 아이가 낳는데 제발 아들만 아니어라, 제발 아들만 아니어라. 아들이면 죽는다, 아들이면 죽는다. 내 손으로 죽이든지 산파가 죽이든지 걸려서 죽든지 죽는다. 아들만 태어나지 말아라. 이게 그 당시에 히브리인들의 그 아이들이 태어날 때 간절한 바람이었던 거예요. 딸이면 살고 아들은 죽는다. 그런데 요게벳에게서 세상에 열 달 만에 딱 태어났는데 지금 같으면 미리 알긴 하지만 그때는 태어나야 아는 거니까 태어났는데 그냥 고추를 달고 딸랑딸랑 그러고 태어났으니 이게 좋은 게 아니라 끔찍한 거예요. 그런데 차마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젖을 먹이는데 몇 개월 정도 먹였겠지요. 원래 히브리인들은 길게 칠 년까지 먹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랫동안 이 아이를 품에 안고 지낼 수가 없는 거예요. 언제 걸릴지 모르니까 자칫하면 그 부모에게도 위기가 오기 때문에 몇 달 정도 먹이다가 이 아이를 젖을 이제 떼어가지고 갈대 상자에다가 역청을 발라서 나일강에다 다 띄워서 이제 보내게 되는 거지요. 자, 이게 그래서 이제 이 모세가 이제 어 사십 년, 첫 번째 사십 년 이 기간 동안 왕궁에서 왕궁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정 생활을 하게 돼요. 가정을 꾸려요. 아, 아내감을 만나고 그리고 자식을 낳고 이렇게 예쁜 애들을 낳아서 행복한 가정 생활을 이루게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사십 년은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왕궁에서의 생활은 그가 왕자로 살았던 삶이고 가정에서는 가장으로서의 그의 역할을 하면서 살았고 광야에서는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왕궁에서의 삶은 그의 인생은 특권층의 인생이었어요. 그래서 영화로운 부귀와 영화가 있었던 자리였어요. 자, 그런데 가정을 꾸리고 가장으로 살았던 이때는 어떤 생활이었을 것 같아요? 말할 수 없는 그의 행복, 어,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응? 자식을 낳고 아내를 만나서 사십 년 동안 사는 이 시간은 이 모세에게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자, 사십 년 이때의 생활은 또 어떤 생활이었을까요? 이때는 바로 어, 고난의 시간이, 고난의 시간.
그래서 이 행복의 시간, 이것은 평민의 삶이었고 고난의 시간은 바로 사명을 감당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어떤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왕자로 있었을 때 특권을 누리며 살았을, 또 가정을 이루며 행복하게 사는 삶, 고난의 삶이지만 사명을 감당하는 삶. 자, 여기는 일 번, 여기는 이 번, 여기는 삼 번. 어떤 사십 년의 세월이 좋은가? 자, 일 번 손 들어보세요. 손 안 든 사람 없기. 이 번 손 들어보세요. 손 안 든 사람 없기. 삼 번 손 들어보세요. 손 안 든 사람 손 드세요. 손 들기 싫은 사람 손 드세요. 어깨 아픈 사람 손 드세요. 두 팔이 무거운 사람도 손 드세요. 대답을 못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드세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참 곤란하지요? 응? 참 곤란해. 근데 모세를 보게 되면 이런 삶을 버리고 이 삶을 차지하게 되고 이 행복도 버리고 이 삶을 차지하게 되었던 이것이 바로 모세의 생애입니다. 참, 참 쉽지 않은 삶이에요, 여러분. 쉽지 않은 삶이에요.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삶이 펼쳐지게 되었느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였다. 시작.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이렇게 일을 해 나가시는지를 한번 봅시다. 자, 이런 하나님의 이 섭리, 모든 일들을 이와 같이 섭리 가운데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펼쳐지는지. 자, 첫째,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기, 출애굽기, 어, 어, 출애굽기, 에, 아, 출애굽기가 아니지 참. 우리가 출애굽기를 봤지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 따라서 합시다. 거절하여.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을 찾아보세요. 자, 저 뒤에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자, 다 찾으셨으면 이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 이십사 절 시작.
자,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되게 하시는 그 능력이 나타나게 하는데, 첫 번째 모세로 하여금 하게 하였던 것이 거절하게 하였다. 무엇을 거절하느냐? 바로의 공주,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는 것을 거절했다. 즉 다시 말하면 이 바로의 공주, 바로의 공주가 누구냐면, 혹시 여러분 이름 아십니까? 바로의 공주. 제가 우리 제자방 강의하면서 이야기했는데 이름 기억나세요? 그렇지. 누가 그랬어요? 할렐루야. 하셉슈트. 하셉슈트가 바로 바로의 공주의 이름입니다. 자, 하셉슈트라고 하는 이 여인은 바로에게 무남 동료였어요. 자식도 없었어요. 하셉슈트의 남편이 누구냐면 투투모세 이 세예요. 자, 그런데 이 사이에 자식이 없었어요. 자식이. 그때 이 바로의 공주가 하셉슈트가 나일강에 목욕을 하러 들어갑니다. 그 목욕은 목욕탕이 없어서 나일강 그 더러운 물에 목욕하려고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의 기도 예식을 취하기 위하여 들어간 것이었다. 나일강을 섬기는 그 풍요의 신, 생산의 신에게 자식을 달라고 기도하는 의식을 가, 갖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러 들어갔는데 갈대 상자가 하나 둥실둥실 둥실 떠내려 자, 가는 것을 보고서, 그것을 보고서 뚜껑을 열어봤더니 몇 태어나지 몇 달 안 된 이 잘생긴 고추 달린 한 아이가 방긋방긋 그러면서 웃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예뻤겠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를 데려다가 자기의 양아들로 삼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이 아이가 바로 여기에서 사십 년 동안 왕궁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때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살았느냐? 자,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어, 바로, 어, 바로의 이 양아들로서 이 왕궁에서 사십 년 동안 사는 동안에 이 모세는 여기에서 애굽의 모든 지혜를 다 배우고, 어, 애굽의 모든 그 지혜를 다 배우고, 그리고 모든 일과 모든 말에 따라서 합시다. 능한 자였다. 어, 사십 년 동안을 배웠으니까 여러분 얼마나 많은 걸 배웠겠어요. 최고의 석학들에게, 최고의 석학들에게 이 모든 애굽의 지혜를 다 배운 거예요. 예, 특별 과외, 예, 특별 과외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지혜를 다 배웠기 때문에 모든 말과 모든 일에 능하였다. 그러니까 모세가 말을 잘 할 줄 모른다. 이것은 핑계였어요. 그냥 단지 자기가 거기에서 사람을 죽이고 살인자로서 지금 도망 나왔는데 거기에 다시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된다고 하니까 그 사명을 거부하기 위해서 핑계거리로 나는 말도 할 줄 모른다라고 하는 핑계를 댈, 대는 거였지. 사실은 애굽의 모든 말과 일에 능한 자였단 말이에요. 웅변술도 배우고 또한 모든 그러한 이 정치, 문화, 모든 행정들을 전부 다, 다 사십 년 동안 왕궁에서 다 배웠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무남 동료였던 핫셉슈트 바로의 양아들이었기 때문에 유일하게 이 애굽의 바로의 자리를 이어받을 수 있는 자가 모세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십 년 동안 이 모든 것을 통달하게 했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거절하였다. 그러면 왜 거절하였을까? 이 영화로운 특권의 이 계층에 애굽의 최고의 바로가 될 수 있는 이 자리를 왜 거절했을까? 거절한 이유 첫 번째, 자기의 길이 아니기 때문에. 시작. 두 번째, 자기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시작. 여러분, 바로가 이와 같이 이 축복된 이 자리, 영광의 이 자리, 영화로운 이 자리, 모든 사람이 탐을 내고 부러워하면서 쳐다보는 그 자리가 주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절했던 것은 뭐냐면 자기가 해야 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자기가 가야 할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아, 바울이 아니라 모세는 이걸 거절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되게 하시는 능력을 입기를 원한다면 가장 먼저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삶의 자리에서 이게 내가 해야 할 일인지 아닌지, 내가 가야 할 길인지, 내가 가서는 안 될 길인지 이것부터 결단하고 거절할 건 거절하고 끊을 수 있는 건 끊고 감당할 건 감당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임해야 되는 거예요. 모세는 이와 같은 결단이 있었어요. 이것은 이 애굽에서 이 나라를 내가 통치하는 것이 내가 해야 할 일이 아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원할지라도 내가 해야 할 일이 아니다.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게 아니다. 내가 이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것이 아니다. 내가 가야 할 길이 아니며 내가 해야 할 일이 아니다. 그래서 거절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를 쓰시느냐, 누구에게 복을 주시느냐. 거절할 때 잘 거절할 줄 알고 감당해야 할 것 거절하지 말고 잘 감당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되게 하시는 능력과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숙하게 성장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거절을 잘해야 돼요, 여러분. 세상의 유혹의 손길들, 나를 믿음의 길에서 타락하고 무너지게 만드는 그러한 모든 유혹의 이 통로들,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거절하고 끊어버리고, 왜? 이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걸어가야 할 나로서 해야 할 일이 아니고 해서는 안 될 일이고 가야 할 길도 아니고 가서도 안 될 길이기 때문에 너 거절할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돼야 돼요.
여러분, 거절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왜 죄를 범하게 되느냐? 거절을 못해요. 거절을 못해. 누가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 누가 부탁하면 목사님 거절 잘 못하시지요? 어떨 것 같아요? 예? 왜 대답을 안 하세요? 예? 거절 잘할 것 같아요? 저 거절 못해요. 참 곤란해요. 음? 개척했는데 와서 좀 도와달라고, 선교사님인데 좀 도와달라고. 하, 처음에는 그게 거절하는 게 말이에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왜요? 도와주면 좋은 건데 다 도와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도와달라는 사람을 다 도와줄 수는 없잖아요. 도와주면 좋지요. 근데 다 도와줄 수 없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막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근데 이제 서서히 꾀가 생기고 지혜가 생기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거절을 잘 합니다. 아주 지혜롭게. 뭐라고 거절할까요? 예, 기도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일단은 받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기도할게요. 이러면서 제가 은근슬쩍 거절을 해요. 이제 그런 선한 일들은 우리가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으면 하면 좋지만, 그러나 이를 나를 유혹하여 무너지게 하고 내가 해서는 안 될 일, 가서는 안 될 길들을 자꾸만 가게 하고 하게 하는 그러한 것들을 거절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들어올 복이 달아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은혜가 한순간에 쏟아지고 무너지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사명의 길도 막혀버리게 되고 사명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게 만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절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No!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No! 사탄의 유혹과 미혹과 공격에 대하여 과감하게 거절하고 내가 해서는 안 될 일들에 대하여 과감하게 거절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가는 자가 되게 될 때 그때부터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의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십오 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자, 다 같이 시 덮어버리셔서 벌써. 자, 십일 장 이십오 절. 다 같이 시작. 믿음으로 도리어 시작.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자, 따라서 합시다. 더 좋아하여. 더 좋아하는 것. 더 좋아하는 일을 찾은 거예요. 여기서 왕궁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살아봤으니까 이게 꽤 괜찮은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할만한 거예요, 여러분. 누가 정치에 대해서 에? 완전히 그냥 매혹이 되어가지고 빠져드느냐, 정치 맛을 들인 사람들. 누가 고기를 잘 먹느냐, 고기 맛을 아는 사람들. 그 맛에 한번 빠지게 되면 벗어나지를 못해요, 여러분. 국회의원 한번 나왔다가 떨어지게 되면 수억 아니라 수십억을 빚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래도 다음에 또 어? 사 년 뒤에 또 다시 도전하고, 그래서 삼수 사수 해가지고 겨우, 왜 그러는 거예요? 그 맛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왕궁 생활을 해봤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모두가 다 내 밑에서 장차 이 나라의 바로가 될 사람이기 때문에 누가 감히 함부로 대해요? 누가 감히 함부로 대해? 자기의 말 한마디에 모든 밑에 있는 종들이, 신하들이 막 팍팍팍 움직이기 시작하고, 오, 이게 괜찮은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모세는 이보다 더 좋아하는 일이 있었더라. 그 좋아하는 일이 뭐였다고요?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다. 시작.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이 돼요? 어떻게 고난받는 게 더 좋아요, 이것보다? 영화를 누리고 영광을 누리는 것보다 어떻게 고난받는 게 더 좋을, 좋을 수가 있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에 대하여 눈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십사 절은 이렇게 시작돼요. 이십사 절 어떻게 시작돼요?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어떻게 돼서요? 장성하여. 따라서 모세가 믿음으로 장성하여. 다시 한번 모세가, 자, 안 따라서 하는 사람이 있어. 모세가 믿음으로 장성하여. 어떻게 해서 이게 발견이 되었느냐? 믿음의 장성함을 통하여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 모든 영광과 영화로운 것은 하나같이 하찮게 보이고 더 소중한 것, 내가 고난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신 그 사명의 길을 갖는 것이 그게 더 좋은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이 영적인 눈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더 좋아하는 것, 더 좋은 것이 뭐냐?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우리를 육체적으로 만족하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예? 육체적으로 만족하고 기쁘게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거기에 만족을 하기 시작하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내게 주신 직분과 사명의 본분에 충실하는 것보다 그게 더 좋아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세상과 나는 관계도 없고 나를 구속하신 그 주님만 보여지게 될 때 그 주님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이 이 땅에서 그 호화로운 삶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 보일 수 있는, 그것이 더 기쁨으로 보여지게 되는, 왜요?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큰 일을 위해서 고난은 잠깐 있을지언정 고난 이후에 하나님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세우셨다라고 하는 그것이 더 좋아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거절하게 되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하는 일들마다 되게 하시느냐 하면 어떤 것이 값진 일인지 분별하고 나아갈 수 있는 자, 그 일을 행하는 자, 그들의 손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되게 하시는 능력으로 나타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육 절 말씀 한 구절 더 봅니다. 자, 이십육 절 다 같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 시작. 따라서 합시다. 바라보았다. 무엇을 바라보았어요? 상을 봤다. 상을 바라봤다. 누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느냐 하면 보여지는 것이 있어야 순종할 수 있다. 시작. 보여지는 것이 있어야 순종할 수 있다. 시작. 여러분, 보여지지 않으면 순종할 수도 없고 믿음이 장성되어질 수도 없고 거절 또한 안 되는 거예요. 왜? 그것밖에 안 보이는데. 근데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보여지니까 사십 년 동안 왕궁에서 살았던 이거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의 것에 연연하기 시작하게 되면 그것 가지고 분쟁이 시작되고 그것 가지고 다툼이 시작되고 그것 때문에 사네 죽이네 죽일 놈 이러면서 다툼이 일어나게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상이 보여지게 될 때 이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이 다 하찮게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첫째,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뭐라고요? 둘째, 달려갈 길을 마쳤다. 셋째, 믿음을 지켰다. 다윗, 에, 바울이 선한 싸움을 싸웠다. 그리고 달려갈 길을 마쳤다. 그리고 믿음을 지켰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게 하였느냐? 내, 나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의의 면류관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의의 면류관을 보았기 때문에 선한 싸움을 싸워가면서 그 순간순간마다 이겨내고 극복하고 거절하고 물리치고 끊어버리고, 할렐루야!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상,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상, 그것이 보여지기 때문에 끝없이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경기장에서 걸어놓은 저 금메달, 저걸 내가 가져가야지, 그것을 보는 자는 온 죽을 힘을 다해서 막 싸우는 거예요. 달려갈 길을 마쳤으니 달려가다 마는 것이 아니라, 하다가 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의 길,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리고 그 믿음을 지켰으니 이것은 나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상을 봐야 돼요. 근데 모세도 그 상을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의 것이 하나도 값지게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삶에서 이 삶으로 옮겨지게 되고 이것도 행복하지만 이것보다 이것을 더 값지게 생각을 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해 달려가게 되는 그러한 자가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택하신 자들에게 반드시 해야 할 사명을 주셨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반드시 사명을 다 주셨어요. 근데 누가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느냐? 모세와 같이 바울과 같이 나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그 상이 보여지게 될 때, 그럴 때 끝까지 달려갈 길을 마치게 되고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도 가는 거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나아가는 그러한 바울과 같은 자가 되는 거며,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실 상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놀라우신 일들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와 같은 자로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이와 같은 절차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에 서게 될 때 지팡이 하나 들고 섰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통해서 순종하고 나아갔더니 그 모든 일들이 불가능해 보여지지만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홍해바다가 가로막혀 있었지만 너는 그 위에 서서 내가 들고 있던 지팡이를 가지고 저 바다를 향해 내어 밀라. 말씀대로 내어 밀었더니 그 바다가 갈라지고 그 마른 땅을 향해서 건너가게 되고 하늘에서는 메추라기가 떨어지기 시작하고 만나가 떨어지기 시작하고 물이 떨어졌을 때 반석에서 물이 솟아오르게 하고 대적자들은 하나님께서 막으셔서 사십 년 동안 그 사역들을 감당하면서 이 사십 년의 그 힘든 광야길을 인도하면서 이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갈 수 있도록 사명을 감당하면서 그 구원의 역사를 통해 되게 하시는 지도자로 세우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 바로 세워져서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그러면 과연 나는 얼마나 거절하며 살고 있는가? 거절해야 할 것은 제대로 거절하지도 못하고 거절해서는 안 될 것들은 다, 다 거절해 가면서 거꾸로 된 인생을 살고 있지 않는가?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상을 바라보면서 나아가고 있느냐? 그리고 더 좋아하는 일이 무엇이냐? 이것이 이번 사십 일 성회 기간 동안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발견되어지고 검증되어져서 주님이 더 좋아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거절할 때 거절하고 끊을 때 끊고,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해 가시는 그 사명의 자리로 우리 함께 끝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